충북 보은에서 가볼 만한 곳 미니어처 공원입니다. 보은군 산외면 내북산외로 661 잘산대마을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역사와 문화 그리고 자연이 함께하는 즐거운 소풍길 이라는 주제로 공원이 꾸며져 있습니다. 보은의 명소를 한눈에 볼 수 있게 축소해 놓았습니다. 3년 산성입니다. 신라 자비왕 13년 470년에 축조되었습니다. 축성을 시작한 지 3년 만에 완성하여 3년 산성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. 신라는 이곳을 백제 공격을 위한 최전방기지로 삼았다고 합니다. 말티고개입니다. 장안면과 속리산면 경계에 있는 고개입니다. 말티고개라는 이름은 세조가 피부병으로 요양차 속리산에 행차할 때 험준한 이 고개에 다다라 타고 왔던 어연에서 내려 말로 갈아탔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는 것이 고개 이름의 유래입니다. 높은 고개라는 의미로 말티고개라고 부르게 되었다고도 합니다. 속리산 법주사로 가는 길 한가운데 서 있는 정이품송은 수령이 약 600년 정도로 추정되는 소나무입니다. 조선 세조 10년 1464년에 왕이 법주사로 행차할 때 타고 있던 가마가 이 소나무 아래를 지나게 되었는데 가지가 아래로 쳐져 있어 가마가 가지에 걸리게 되었습니다. 이에 세조가 가마가 걸린다고 말하니 소나무가 가지를 위로 들어 왕이 무사히 지나가도록 하였다고 합니다. 이리하여 세조는 이 소나무의 충정을 기리기 위하여 정이품 벼슬을 내렸고 그래서 이 소나무를 정이품 소나무라 부르게 되었습니다. 속리산입니다. 속리산의 최고봉인 천왕봉 높이는 1058m입니다. 비로봉, 문장대, 관음봉, 길상봉, 문수봉 등 9개의 봉우리가 있습니다. 법주사입니다. 부처님의 법이 머무는 절이라는 뜻입니다. 신라진흥왕 때인 553년 의신조사가 창건한 사찰입니다. 근대 이전에 만들어진 목탑 중 유일하게 남아있는 팔상전으로 유명합니다. 2018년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되었습니다.
회인 인상객사입니다. 조선시대에 중앙의 관리가 파견되거나 외국에서 사신이 올 때 잠시 머물 수 있도록 시설해 놓은 곳입니다. 잘산대 마을은 문화류씨 집성촌으로 학자와 효자 효부가 많았고 일제강점기 때 집단으로 창씨개명을 거부하여 전국 최초의 창씨개명 거부 집단 사적지로 지정받았습니다. 99칸 집 선병국 가옥입니다. 1984년 1월 중요민속자료 제134호로 지정되었습니다. 개화기에 변화하는 한옥 양식을 보여주는 대표적 건물입니다. 규모는 작지만 볼거리 많은 보은 미니어처 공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